오늘 우리 찬양하는 찬양팀들 너무 내려왔어요. 너무 내렵게 잘하셨고, 오늘 황 권사님 어, 찬양이 삶을 고백하는 것 같은 참 지나온 삶의 발자국마다 하나님 은혜를 고백하는 저도 공감이 되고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제가 생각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여기 오니까. 저는 이 엘센트로가 제게는 친정 같은 그런 곳이에요. 제가 삼십 대에 여기 와서 사십 대 중반에 넘어서 이곳을 떠났거든요. 그러니까 제 젊음이 고스란히 이렇게 묻어있는 그런 곳. 이곳이 제게는 제일 좋은 곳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어요. 여러분은 그런 곳에 살고 있는 거예요. 어, 여기 지금 이 카펫 밑에, 강단 카펫 밑에 그때 우리 교인들 멤버 이름을 다 적어놨거든요. 제 이름도 여기 있어요. 언제 뜯어보면 저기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기서 뼈를 묻자고 어, 이랬는데 제가 배신 때리고 정말 그때는 순수한 마음으로 그렇게 하기를 제가 바랬어요. 근데 성경의 말씀대로 우리가 계획은 우리가 세우지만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인도하심 따라서 그렇게 한국에 갔죠. 저도 정말 여기서 살기로 작정하고 그때 우리 가족이 미국 시민권을 신청했고 여기 살려고 마음먹었거든요. 근데 하나님 인도하심이 있어서 떠났습니다. 근데 지나보면 참 고맙고 감사한 것이, 이것을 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계셔서 참 오고 싶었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안 계시면 제가 올 이유는 별로 없겠죠. 근데 자리 잘 지키고 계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이 목사님이 목회를 잘하고 계셔서 제가 마음 편하게 이렇게 왔습니다. 이 목회자들이 보이지 않는 윤리가 있거든요. 떠난 교회에 오는 게 별로 좋지 않아요. 근데 이제 목사님 잘 계시니까 제가 편안한 마음으로 너무 감사하고, 좀 전에 생각난 게 뭐냐면, 여기에서 제가 설교할 때마다 제 아내가 제 뒤에서 이렇게 사인을 막 보냈거든요. 저한테. 아, 내 태가 삐뚤어졌다. 머리 올려라. 어느 날은 뭐 성가대 찬양하기 전에 내가 막 설교하려고 그러니까 막 찬양하라고 막 이래요. 오늘은 가만히 앉아 있어, 지금. 그런 것들이 생각나더라고요. 예. 그 어느 날은 제가 뭐로 사인을 보내서 제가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그러니까 뭐? 그러더라고요.
아유, 그런 것들이 막 생각이 나고 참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뭐 그런 얘기하면 이 짧은 시간에 다 얘기할 수도 없고, 저는 이제 엘센트로 한인교회가 저를 키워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하남에 가서 여기서 연습한 대로 참 하나님 은혜로 목회를 은혜롭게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단이, 제가 속해 있는 교단이 총신대학교 교단이 우리나라의 제일 큰 교단이에요. 아마 만 오천 교회인지 만 이천 교회인지 그래요. 근데 그 많은 교회 중에 우리 부목사님들이 카운트 해봤대요. 그러니까 top twenty 그 안에 들어간다는 우리 교회가 이 사이즈가, 저는 뭐 그런 건 잘 모르는데 제가 뭐 그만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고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왔는데, 생각해 보면 엘센트로 한인교회가 저를 키워줬고, 그래서 더욱더 잊을 수 없는 여러분들이 너무 고맙고, 우리 황 장로님 부부가 저기 계시고 우리 강 장로님 부부가 여기 있는데, 이 세대들이 참 많이 저를 격려해주고 기다려주고, 제가 가끔 생각나는 황 장로님 저한테 늘 그랬었어요. 목사님, 참 목사님 설교를 잘하신다고. 아, 그때마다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지. 여러분, 목사에게 소고기 한 근 사다 주는 것보다 목사님 오늘 막 은혜 받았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힘이 나는지 몰라요. 여러분 꼭 목사님한테 그렇게 제게는 할 필요 없습니다. 아유, 목사님 오늘 은혜 받았습니다. 하나는 은혜 받았으면 아니에요. 이제 그런 하나들이 이제 쌓여서 제가 성장을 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생각해 보니까 잘한 설교가 아니에요. 근데도 이제 어른이 격려해 주어서 저를 키워준 거예요. 우리 강장로님도 아마도 저 때문에 그 엘지를 그만두고 이곳에 남았는데 제가 배신 때린 거예요. 너무 미안하고 또 고맙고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세월이 많이 가서 엘센트로 하는 걸 떠난 후에 십칠 년이 지나고 이제 십팔 년 차 사 개월 지났어요. 저도 하남교회 남은 임기가 짧아요. 점점 점점 짧아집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어, 제 정년은 이천삼십일 년 <clears throat> 시월까지인데 하나님 어느 시에 너 그만두라 그럴지 모르니까 내 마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이별을 준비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 제목 처음처럼 마지막처럼. 우리 한국 사람들이 처음에는 다 좋아요. 다 신사고 숙녀고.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마지막에 안 좋은 사람, 그게 한국 사람들의 정서예요. 이 엘센트로 한인교회 제가 부임할 그 당시에 육 년 됐어요. 이 교회가 세워진 지. 그 옛날 역사 아는 분 아실 거예요. 제가 그때 네 번째 목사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우리 김호준 장로가 몇 주년 뭐 예배 드리는데 영상을 하나 보내달라고 해서 그때 내가 다섯 번째 목사라더라고요. 육 년 될 다섯 번째 목사. 그리고 제가 떠난 후에 이 목사님 네 번째 목사님이에요. 이제는 많이 좋아졌지만은 뭘 얘기하고 싶냐 하면은 우리가 만날 때는 너무 반가운 거예요. 아이고 목사님, 아이고 집사님. 세월이 흘러서 헤어질 때쯤에 피찬 상처를 안고 울면서 눈물로 헤어진단 말이에요. 저는 그래서 <clears throat> 사람이 처음처럼 그렇게 살다가 마지막 또 그렇게 살면 얼마나 좋을까. 제가 그래서 아름다운 이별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엘센트로 하는 게 여러분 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지만 제가 늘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날은 새벽 기도 없는 날이에요. 제가 생명상 묵상을 하고 그날 아침에 저 혼자 여기 있을 때 하나님이 너는 이제 엘센트로에서 사명 끝났다 그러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제가. 그래서 그날 아침에 저 혼자서 엄청 울었어요. 서러운 눈물이 아니라 벅차더라, 가슴이. 너는 이제 사명 끝났다. 알겠다고. 그리고 제가 아내한테 얘기했어요. 여보, 우리가 이제 여기 사명 끝났어. 떠나야 돼. 근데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삼 개월 후에 하남교회 청빙 왔어요. 그래서 또 기도해봤죠, 제가. 여기 제가 청빙 몇 번 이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설교 본문도 못 들어가지고 이런 얘기 하는데, 아, 우리가 한결같이 살아가는 거, 처음처럼 마지막처럼, 그 의미가 한결같이 변함없이 그런 얘기잖아요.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별명이 충성이거든요. 여러분, 충성이라는 의미는 열심히 하는 것도 맞지만은 변함없다 그런 뜻이에요. 처음처럼 마지막처럼. 제가 여기 있을 때에 평균 연령이 사십 대 초반이었어요. 제가 오히려 나이를 깎아먹은 그런 때였거든요. 그때 삼십 대가 이제 오십을 바라보고, 그때 사십 대가 육십을 바라보고 이런 때가 됐어요. 여러분, 세월이 가면 모든 것이 변합니다.
아무리 아무리 애를 써도 세월이 가면 변해요. 그러나 한결같이 변하지 말아야 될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그것을 오늘 성경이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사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의 처음 사랑을 버렸노라. 처음 사랑을 버렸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마지막 이 일곱 교회, 어, 예수님이 마지막 일곱 교회를 어, 보여주시는 그 중에 에베소 교회 얘기를 하는 게 있거든요. 에베소 교회는 칭찬받을 게 참 많았어요. 참고 인내하고 게으르지 않고 열심이고 이런 교회였어요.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너희들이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랬어요. 이거 보니까 자세히 보면 이렇게 너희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랬습니다. 잃어버린 것도 아니고 빼앗긴 것도 아니고 도둑맞은 것도 아니고 버렸다. 능동태입니다. 스스로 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 왜 버렸을까? 얼마나 중요했겠니? 너 그거 회개 돌이키지 않으면 촛대로 옮긴다. 그만큼 열심도 내고 인내도 하고 다 좋지만은 처음 사랑, 교회를 사랑했던 그 처음 사랑이 없으면 다 헛것이라는 거예요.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왜 버렸을까? 그 중요한 처음 사랑을 왜 버렸을까? 다른 말로 하면 왜 가슴이 식어지고 교회를 떠났을까? 여러분, 처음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얼마나 어, 가슴이 따뜻하고 생각만 해도 눈물 나고, 예, 그렇습니까? 근데 그것이 점점 식어졌어요. 왜 그럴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이는 게임에 빠지고 어른은 취미에 빠진다. 여러분, 참 아주 의미 있는 얘기예요. 아이들은 게임에 빠지고 어른은 취미에 빠진다. 제가 여기 있을 동안 너무 속상한 게 너무 골프 좋아하더라고요. 지금도 그럴지 모르고. 내가 화가 나가 골프는 안 친다 그랬어요. 어른들은, 아이들은 게임에 빠져. 이놈 새끼 너 공부하라 그러지만은 자기는 취미에 빠져요. 그렇게 재밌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은 왜 처음 사랑을 버렸느냐? 세상에 빠진 거예요. 너무 재밌어, 세상. 없을 때는 없어서 그렇지만 좀 살만하면 너무 재밌어. 그래서 서서히 서서히 처음 사랑을 잃어버려요.
데이빗 브룩스라는 사람이 이 세컨 마운틴, 두 번째 산, 이런 책을 썼어요. 한국말로 두 번째 산 이렇게 번역을 했더라고요. 이 책에 뭘 얘기하냐면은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한 산을 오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누구나 예외 없이 태어나면 한 산을 오르는데 그 산 이름이 성공이라는 거예요. 성공하기 위해서 학교를 가고 성공하기 위해서 일을 하고 애를 쓰고 그 모든 사람이 성공이라는 산을 오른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애를 쓰고 길을 서다가 어떤 사람들은 그 산 정상에 오르기도 하고 성공도 하고 못한 사람도 있겠지만 모두가 다 그 산에 오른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 어느 시간이 흐르면은 허무라는 허무의 계곡에 빠진답니다. 아, 이게 아닌데 내가 이러려고 살았나? 이게 아니구나. 허무의 계곡에 빠져서 막 거기서 헤맨다는 거예요. 솔로몬은 이것을 헛되고 헛되다 그랬어요. 솔로몬만큼 성공의 정상으로서 누가 있습니까? 그 올라가 보니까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솔로몬이 깨달아서요. 헛되고 헛되다. meaningless라잖아요. 의미 없다. 돈은 벌었는데 성공은 했는데 이름은 날렸는데 아, 이게 아니구나, 이게 아니구나. 허무의 계곡에 빠져가지고 의미 없네, 의미 없네. 그러다가 몇 날 며칠을 고민하다가 그 중에 몇 사람은 두 번째 산을 오른답니다. 그때부터 세컨 마운틴 오릅니다. 그 산 이름이 뭐냐? 의미라는 산이랍니다. 비로소 두 번째 산, 의미의 산에서 아, 삶이 이런 거구나. 보람을 느끼게 되고 만족을 맛보게 되고 그제서 행복을 맛보고 참 기쁨을 두 번째 산에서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지금 몇 번째 산을 오르고 계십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 첫 번째 산에서 허물다가 끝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어느 겨울, 초겨울에 제 목양실에서 책을 한 권 읽다가 제가 하루 종일 혼자 있거든요. 가슴이 먹먹해지더라고요. 눈물이 피 도로 가슴이 먹먹해지더라고요. 그 책에 뭐라고 썼냐 이렇게 썼어요. 돈, 가족, 건강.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버린다면 당신은 어느 것을 버리겠습니까? 이렇게 묻더라고요. 오늘 열심히 찬양을 연주하셨네요. 돈, 건강, 가족, 이 셋 중에 하나를 버리세요. 어느 걸 버리겠습니까?
예, 이거는 잘 대답하더라고요. 돈 버린다더라고요. 여러분, 돈 버리겠죠. 돈 벌어서 건강도 챙기고, 돈 벌어서 자식, 가족 챙겨야지. 돈 버리겠다. 이 쉽게 대답할 수 있어요. 저도 대답되더라고요. 돈을 벌어야지. 그 다음에 질문이 있습니다. 셋 중에 하나만 남기면은 뭘 남기겠습니까? 오랜만에 이연을 주세요. 뭘 남기겠어요? 셋 중에. 말은 그래 하지만은 남자들은요, 말만 그래 해. 아내들은 정말 가족을 남기거든요. 남자들은요, 극박한 상황에 오면 자기밖에 몰라. 지진 나면은 애 챙기고 엄마는 애 챙겨나 지는 혼자 뛰어나간대요. 근데 그 얘기 들었거든요. 자기도 모르게 혼자 탁 뛰어나간대. 돌아보면 아내가 애 끌어안고 나오더라고요. 진짜 가족 남길 거예요? 예. 그런데 여러분, 너무 중요하죠. 근데 돈, 건강, 가족 너무나 중요하죠. 근데 세월이 가면 이 모든 것이 다 떠납니다. 아무리 움켜잡으려고 그래도 다 떠납니다. 가족 떠납니다. 돈 갑니다. 건강 다 사라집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마지막에 남는 것은 딱 하나. 우리가 믿음이거든요. 믿음. 예수를 믿는 믿음이 하나 가지고 이 세상 떠납니다. 올 때 아무것도 가지고 없기, 없기 때문에 떠날 때도 아무것도 못 가져갑니다. 근데 가져갈 수 없는 그걸 위해서 너무나 애를 쓰지 않습니까? 마지막에 믿음 하나 가지고 예수님 앞에 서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서 그것을 처음 사랑 이렇게 표현합니다. 처음 사랑. 그래서 처음 사랑을 찾으랍니다. 이 처음 사랑 얼마나 중요한지 오 절에 이렇게 말하는데요. 오 절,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얼마나 중요했으면 촛대 옮겨버린다는 거예요. 열심히 있고 인내하고 부지런하고 다 중요하지만은 처음 사랑, 주를 향한 첫사랑, 그게 없으면은 그거 다 헛되다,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디서 떨어진지를 생각해라. 이 생각해 보면은 알게 돼요. 내가 어디서 잃어버렸지? 내 주님 사랑했던 그 뜨거운 순수함을 어디서 잃어버렸을까? 생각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처음 행위를 가져라. 여러분, 잃어버린 것을 잃어버린 가서 찾지 않습니까? 지갑 잃은 장소에 가야 지갑 찾잖아요.
여러분 소지품을 잃어버린 장소에 가서 찾아봐야 거기 있는. 그런데 세상의 모든 것 물건은 잃어버린 장소에 가서 찾아요. 그런데 주님 사랑, 주를 믿는 이 믿음을 잃어버린 곳은 그곳에 가서 찾는 게 아니에요. 열심히 술집에 가서 술 먹다가 믿음 잃어버렸다. 술집 가면 믿음 있는 게 아니에요. 노름판에 가서 믿음 잃어버렸다. 거기 가서 믿음 찾는 게 아니에요. 너무 재밌다 골프 치다가 믿음 잃어버렸다. 골프장에 믿음 있는 게 아니에요. 세상의 모든 것은 잃어버린 장소에 가야 있지만은 주님 사랑하는 이것은 잃어버린 장소 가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한 군데밖에 없어요. 교회입니다. 교회. 여러분 교회에 와야 잃어버린 믿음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 와야 첫사랑의 감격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이곳에 오니까 옛날의 생각이 너무 많이 나요. 여기 그림 그려놓은 거, 이야, 주님 오실 것 같아. 구름, 구름 보니까. 원하는 이상한 구름만 떠도 주님 오실 것 같아요. 그대로 뭐, 모든 게 생각이 많이 나요. 여러분 잃어버린 처음 그 사랑은 하나님의 교회에 가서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은혜 받아야 첫사랑 회복됩니다. 여러분 은혜 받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교회 와서 은혜 받으셔야 돼요. 손님처럼 오면 안 되고 중요한 멤버가 되셔야 돼요. 저희 교회도 제가 보니까 등록 안 하고 손님처럼 예배만 드리고 가는 사람이 한 천 명쯤 돼요. 숫자 파악해보면 그래요. 그 사람들은 그냥 편안하게 예배 드리고 그냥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은 늘 손님이에요. 이 교회 손님이 돼요. 은혜 못 받아요. 내가 이 교회 이후에 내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저는 그렇게 가르쳐요. 새가족들 들어오면 저희 교회 새가족 일 년에 천 명에서 천이백 명입니다. 등록하는 사람은 천 명이고 등록한 사람이 일 년에 한 천 명, 천이백 명. 그분들에게 저는 꼭 그런 얘기해요. 이 하남교회가 내 인생의 마지막 교회다 생각해라. 살다 보면 그리 않을 수도 있지만은 이 교회 내 인생의 마지막 교회다 이 생각해야 마음이 거기 참, 어? 붙고 하나님 은혜가 되고 감사가 나, 나오는 거죠. 잃어버린 저 사랑은 교회 와야, 교회 와서 은혜 받아야, 그래야 회복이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이곳에서도 이 건물 짓고 저 뒤에 건물 지었잖아요. 연습한 것 같아요, 연습. 하남에 가서도 꼭 같이 본당 짓고 교육관 하나 지었어요. 그 본당을 파고 들어갈 때 땅속에 지하 삼 층을 파는데 얼마나 물이 많이 나오는지. 교육관 팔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냥 물이 엄청 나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주변에 지하수를 쓰는 집에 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왜? 교회 쪽으로 다 물이 가버리는 거예요. 더 깊이 파버리니까 물이 그쪽으로 다 몰리는 거예요.
여러분, 물이라는 것은 높은 곳에 낮은 곳으로 흐르지 않습니까? 하나님 은혜가 꼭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은혜는 낮은 곳에 가야 돼요. 거기에 하나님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산 꼭대기에 물이 없어요. 물을 얻으려면 계곡에 가야 됩니다. 하나님 은혜 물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 와서 은혜 받으려면 자세를 낮추셔야 돼요. 내 마음의 태도, 자세를 한없이 낮출 때에 모든 것이 은혜가 됩니다. 아까 권사님 찬양이 모든 것이 은혜라잖아요. 다 은혜가 되는 거예요. 찬양팀에 찬양하는 것도 은혜가 되고, 목사님이 앞에 나와서 설교하는 모든 것이 다 은혜가. 왜? 자세가 낮으니까. 태도가 높은 사람은 천하에 없는 설교도 은혜 못 받습니다. 요즘 유튜브 가면은 뭐 대단한 목사님 설교 많죠. 그거 다 들어도 은혜가 안 됩니다. 왜? 내 자세가 높거든요. 여러분, 자세를 낮추면은 모든 것이 은혜가 됩니다. 우리가 믿는 우리 구주 예수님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랬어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아주 태도가 낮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세를 낮추면 모든 것이 감사하고 모든 것이 은혜가 됩니다. 여러분 마음의 자세를 낮추어서 이 엘센트로 교회에 올 때마다 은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크게 아멘 하세요. 아멘? 네. 훈련시켜놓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길어지면 안 되는데 제가 조금만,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제가 저희 교회에 있으면 제가 설교 딱 시작하면 물 안 먹거든요. 근데 여기 오니까 물이 땡기네요. 물이. 제가 긴장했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제가 사는 그 하남의 강만 하나 건너면은 양평으로 가는 거예요. 거기서 조금만 가면은 두물머리라는 곳이 있어요. 두물머리. 북한강, 남한강에 뭐 만나는 두물머리. 제가 자주 거기 가는데 두 물이 만나서 한 물이 되는 두물, 그래서 한강이 되는 거예요. 이현주 목사님이 이 두물머리라는 배경으로 시를 하나 썼어요. 그 시 내용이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다 그리워, 깊은 바다 그리워. 남한강은 남에서 흐르고 북한강은 북에서 흐른다. 흐르다 흐르다가 두물머리 너른 들에서 남한강은 남을 버리고 북한강은 북을 버리고, 아, 두물머리 너른 들에서 한강 되어 흐르네. 아름다운 사람아, 사랑하는 사람아, 우리가 서로 만나 무엇을 버릴까? 우리는 서로 만나 무엇을 버릴까?
너무 의미 있는 시지 않습니까? 버리지 못해서 싸우는 거예요. 시집 올 때, 장가갈 때 자기의 살아왔던 삶의 사고방식 가지고 만났어. 못 버리니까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가 안 되는 거예요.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내 생각이 너무 완곡하기 때문에. 당신이 틀렸다는 거예요. 버리지 못해서 싸우고 버리지 못해서 상처를 받고 여러분이 교회에 와서 자기 생각 안 버리기 때문에 은혜가 안 되고 사람이 변질이 되는 거예요. 처음처럼 마지막처럼 내가 처음 교회 나올 때에 그 순수한 마음, 마지막처럼 그 순수한 마음을 유지하고 이 세상을 떠나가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저는 늘 가슴에 새기고 있습니다. 처음처럼 내가 처음 하나님교회 부임할 때처럼 내가 마지막도 변함없이 순전한 마음으로 따라야지. 아름다운 이별을 기도하고 준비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목사만 그렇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엘센트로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 우리 생각이 있고 내날 살, 살아온 경험들이 있습니다. 교회 올 때마다 그거 다 버리고 한없이 내 자세를 낮추면 모든 것이 아름답고 모든 것이 은혜가 돼요. 눈물 날 만큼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쉽지만은 끝까지 사랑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거 쉽잖아요. 그러나 끝까지 사랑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변함없는 사랑이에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는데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빗나가도, 우리가 이상해져도 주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마지막이 좋을 거예요. 그 주님을 믿기 때문에. 내가 부족하지만 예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 마침내 처음처럼 마지막처럼 멋진 삶의 종지부를 찍는, 그래서 내 삶의 발자취가 너무나 아름다운 그런 삶은 내 자신에게는 희망이 없지만 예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그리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랑 의지하시고 처음처럼 마지막처럼 이 엘센트로 한인교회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 교회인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주님 섬기면 올 때마다 은혜가 되고 이것을 들어올 때마다 눈물이 눈에 고이고 가슴이 벅차오르고 하나님의 너무나 감사한 그런 삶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결같이 몸된 교회, 처음처럼 마지막처럼 그렇게 주님을 섬기는 여러분 되셔서 제가 이제 다시 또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몇 번 더 오면 은퇴할지 저도 모르겠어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변함없이 처음처럼 마지막처럼 나이가 들어가고 세월이 가서 내 외모는 변해가도 내 가슴에 주님을 사랑하는 그 처음 사랑 변함없는 여러분 되셔서 하나님 은혜 속에 멋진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